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그동안 자신들의 과오를 여실히 겪고 있는 일본이 또 망상병에 걸렸습니다. 야후 재팬의 한 신문에서 일본의 인기 애널리스트 마부치 마리코는 한국을 코로나 사회에서 가장 타격을 받는 나라의 하나가 한국이라고 소개하며 최대 수출 상대국이자 무역 의존도가 높은 중국의 경기 둔화로 인해 원화의 가치가 대폭 하락해 구제 조치로 인해 한미 통화스와프를 약 칠십칠조 원 규모로 협정을 체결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에 과거 한일 양국의 통화스와프를 거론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육 년 한일 재무회담에서 한국이 새로운 통화스와프를 제안했지만 일본 총영사관 앞에 위안부 동상이 설치된 이후로 협의가 중단됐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일 일본 재정금융위원회에서 아소다로 부총리의 한일 통화스와프 발언에서는 아베 내각이 다시 정권을 잡을 당시 한국 재무장관과 협정을 중단한 사례를 들었습니다. 정확한 날짜는 거론하지 않았지만 대략 육, 칠 년 전인 협정 만료를 앞둔 이천십삼, 십사 년에 양국 간 오간 대화를 지칭하는 듯 했습니다. 아소 재무상의 주장대로라면 일본이 협정이 연장되지 않아도 괜찮은지 계속 의사를 타진했지만 한국이 일본이 원한다면 하겠다는 식의 딱딱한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연장 협상이 결렬됐다는 것입니다. 한국과는 통화 스와프에 대한 협정은 그것이 끝이었다라고 발언했지만 실상은 명백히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한일 양국은 이천십육 년 팔월 통화스와프 협정 재추진에 일단 합의를 했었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인 당시 유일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의 회담에서 협의 개시에 의기투합한 사람이 바로 아소 재무상 자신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산 일본 영사관 앞 위안부 소녀상 설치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천십칠 년 일월 일본 정부는 진행 중이던 스와프 협의를 일방적으로 중단했습니다. 따져보면 가장 최근 한일 스와프 협정 재개의 밥상을 걷어찬 것은 일본 정부, 특히 아소 재무상 자신인 셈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가장 최근 협상에 대해선 전혀 언급하지 않고 스와프 협정 연장 불발의 모든 책임을 한국 측에 뒤집어 씌운 것입니다. 이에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항상 일방적으로 신의를 저버리고 거짓말을 일삼는 일본과의 거래를 우리가 굳이 해야 하는가? 어차피 진짜 필요한 외화는 달러이고 엔화의 가치 자체가 거품인데 통화 스와프를 추진할 이유가 없다. 실제로 한국이 코로나십구로 열도 전체의 경기가 흔들리는 일본에게 지금 엔화를 들여와서 이득 볼 것이 없습니다. 외환에도 가치가 있으나 세계부채 일 위의 일본의 엔화는 가치가 매우 떨어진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소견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이천십칠 년 이후 일본과 어떠한 방법으로도 한일 스와프를 재추진한다고 입장을 표명한 적이 없습니다. 있지도 않은 소문을 기사화시키고 정치적 색을 띄우는 것은 일본 혼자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일본의 행보를 보면 일본 자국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시 아베 내각의 정치적 입지를 유지하기 위해 대외적인 노이즈를 발생시켜 시선 돌리기에 힘쓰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노이즈를 만들면서 기사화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정치적인 스탠스이며 이 현안에 실제로 대한민국은 그 필요성도 못 느끼는데 괜한 혐한 분위기를 동조시키며 일본 국민을 바보로 만드는 것밖에는 그 의도가 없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에 허덕이며 전 세계적으로 냉대받는 일본이 과연 한국에게 언제까지 저리 당당할 수 있을까요? 부디 망상증에 벗어나길 바랍니다. 이상 정치, 시사, 언론 등 각종 소식을 발빠르고 알차게 전달하는 정시언이었습니다. 그럼 이만.